아, 커팅 좋아요. 첫 pull 좋아요. 아, 예. 조금 더 요번에는 핸들이 가서 잡았어요. 핸들하고 골반 만나주는 걸 먼저. 아, 오프사이드 좋아요. 아, 오픈 쪽은 약간 손이 갑니다. 요거 오늘 잡아갈게요. 어어어어어어어 이런 거 이런 거 주의해야 돼요. 절대 엣지가 웨이크 전에 풀리면 안 돼요. 자, 다시 다시 다시. 항상 그 basic, wake crossing, 단단함, 그게 일 번이 돼야 됩니다. 현장님 지금처럼. 아, 좋아요. 커팅이 좋아야 좋은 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 말의 즉슨 커팅이 좋으면 속도가 만들어지고 그 속도에 기반해서 턴에 대한 넓이와 깊이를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. 너무 잘 탔어요. 아, 좋아요. 자, 핸들의 움직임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잘하고 있어요. 중간에 끊고 단단함 제가 다시 한번 저희가 잡고 설명하고 나서 현정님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커팅 느낌 좋지 않아요?
어, 간다고 넣었는데 이게 제가 덜 넣었나 봐요.
응.
이렇게까지?
응.
였네요.
아이, 너무 좋았어요. 벌써 우리는 자, 제가 설명을 했어요. 라이딩 하면서 좋은 턴이 만들어지려면요, 현정님 pull이 좋아야 돼요. Wake crossing이 잘 돼야 돼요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커팅, pull 자세가 잘 나오고 커팅이 좋아야 속도라는 게 만들어지고 그 속도에 기반으로 좋은 턴을 만들 수가 있어요. 회전 반경이 크게 되고 그리고 회전 반경이 크게 되면 그만큼 들어오는 앵글의 각이 좋아지기 때문에 다음 커팅은 더 좋아지고 점점 점점 그걸 이어갈 수 있는데 커팅이 아까 한번 제가 중단했던 게 위험한 상황이 나왔단 말이에요.
아, 어, 저도 느꼈어요.
웨이크 만났을 때 풀려버리고 엣지가 풀려버리면 절대 안 돼요, 현정님.
네,
절대 안 돼요. 그거는 혼나셔야 돼요.
네,
그렇게 되다가 저희가 웨이크 존에서 앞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알겠죠?
네,
오, 받쳐주는 거. 아, 이렇게까지 넣어야 된다고 한 그 표현 있죠?
네, 네, 네,
그게 맞는 거예요, 현정님. 그, 그런 느낌을 항시 받고 그 긴장감을 놓치지 않아야 돼요. 알겠죠?
네.
현정님 다 커팅 지금 다 좋았고요. 턴 마무리할 때 여전히 조금은 이게 가요.
조금 더 만나주는 걸 더 확실하게 이렇게 줬다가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만나주고, 기다릴 틈이 없어요. 주고 만나주고 툭. 알겠죠? 이어서. 잘했어요. 좋아요. 아, 커팅 좋아. <laughs> 아, 회장님 진짜 좋아졌어요. 이 체력 보세요. 턴 되는 거 보세요. 자, 한 번만 더! 끌어모아! 잘했어요.